안녕하세요, 네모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저희 애청자님께서 이 앵무새 다리 이 부분을 접는 게 어렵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잠깐 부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앵무시, 앵, 발음 이상하네. 앵무새 다리 접는 방법이요. 이렇게 접었었는데요. 이거를 반대쪽도 한번 접어볼게요. 일단 원래 이런 상태였죠. 약간 꽃잎, 꽃잎 접기 기본형으로 가는 응용 과정에서 앵무새 다리가 되는데, 이걸 이게 접히려면은 이게 이렇게 닫혀 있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접는 방법 설명하기 되게 힘들거든요. 이렇게 접고 또 이거를 여기를 이렇게 접어야 된단 말이에요. 이거를 그냥 이게 이렇게 접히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큰 종이로 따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하나 있죠. 이 직각삼각형을 여기 이 부분이라고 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요 부분, 이 빨간 부분이 이 빨간 부분이에요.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 접히면은 얘도 이렇게 접히는 거죠. 그리고 얘가 요렇게 접힌다는 건 얘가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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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힌다는 거예요. 되게 못 접었네. 자, 봐봐요. 좀 더 멀리 뛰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요 모양이랑 요 모양 똑같다는 거 이해 가시나요? 그 다음에는 여기를 요렇게 접어줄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접는 건데, 당연히 이건 또 펼친 상태에선 안 접히죠. 요렇게 이 전체를 닫으면서 접어야 되는데 이런 과정이란 말이에요. 자, 한쪽만 이렇게 접었어요. 이거는 여기서 설명을 드리자면 이 부분을 이만큼만 이 안으로 접어 넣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해가세요? 요렇게 요 모양, 이, 이 모양이에요. 지금 요렇게 생겼죠? 그럼 반대쪽도 똑같이 해볼게요. 여기를 요렇게 안으로 접어 넣으면서 요렇게 닫아야 되잖아요. 그럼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를 요렇게 접고 여기도 이렇게 접고 이런 모양인 거거든요. 여기가 요렇게 이렇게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요렇게 접으면은 이제 요 양쪽을 이렇게 접고 또 반대쪽을 이렇게 접으면 이 앵무새처럼 이렇게 다리가 뻗어 나오는 거잖아요, 여기가. 그거를 쉽게 표현하자면 이렇게 접으면 된다는 거죠. 요 모양만 기억해 주세요. 펼쳐서 보여드릴게요. 흰색을 보여드릴 걸. 자, 계곡 접기, 산 접기. 이건 다 산접기죠? 요렇게 생긴 게 여기 있는 요 모양, 요 앵무새 다리 모양인 거죠. 요 부분이 이거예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안녕.